어, 오늘은 어, 창세전의 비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성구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어, 창세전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자, 그리스도를 어, 창세전에 이렇게 감춘 비밀로 예비하셨는데, 자, 그리스도를 근데 왜 준비했느냐? 이게 이제 성경에 에베소에서 자세히 나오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창세전에 하나님의 비밀로 준비하신 이가 음, 우리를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준비한 겁니다. 자, 이게 이제 간단한 단어로 돼 있지만 이거를 좀 알아야 되죠. 왜냐하면 이거 이, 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우리, 우리를 이, 이 축복을, 이 신령한 축복을 주시려고 어, 그리스도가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어, 좀 살펴볼게요. 이 신학적으로 이 거룩은, 거룩은 코데시라고 합니다. 이 원어가 코데시인데, 이 코데시 뜻은, 어, 뜻이 좀 약간 몇 가지 이렇게 근본적 뜻은 하나인데, 이렇게 이제 다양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를 좀 가지고 있어요. 이 거룩은 대표적으로 그 하나님이 계신 곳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신 곳에 그, 그 앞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그 위에 덮개가 있는데 그 위에 케랍이라는 천사의 장급 정도 되는, 찬양 대장급 정도 되는, 어, 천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조금 밑에 신분을 가진 앙겔로스, 우리가 천사 천사 부르는 그 천사는 사실은 앙겔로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앉아있는 네 명, 이 중에 하나가 이제 케랍이 타락해가지고 사탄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말씀 언약궤를 덮고 있는 그 위에 이제 앉아있는, 내구탱에 앉아있는, 음, 천사 장급 정도 되는, 어, 천사의 장급 정도 되는 신분을 가진 자들이 여기 위에 있어요.
이들이 무엇을 하냐면 종일토록, 종일, 종일토록 뭐를 하냐면 딱 하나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사야서 육 장, 칠 장, 그 다음에 에스겔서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여기 읽어보면요. 이들은 어, 이 코데시를, 어, 코데시를 가지고 찬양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만 거룩하시다 하고 막 선포하는데 우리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이 우주가 진동하고 떨리고, 어, 하는 소리를, 소리를 하나를 딱 냅니다. 그게 찬양 중에 찬양이거든요. 하나님만 거룩하시다 이렇게 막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별되었다라는 뜻도 있는데 이거를 신학적으로 이 단어를 언제 쓰는 거냐면 어, 이 우주 만물의 그 어떠한 대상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수준과 차원, 차원이 달라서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가 이제 바둑을 배운다 쳐요. 그 바둑이 제가 만약에 삼 급입니다. 아마추어 삼 급. 프로 구단이 아니라 프로 구단보다 더 높아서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그 뛰어남, 완전함, 어, 흠이 없게 이거를 왜 덧붙였냐면은, 어, 이 속성이에요. 이 거룩의 속성이 뭐냐면 완전 무결 들어보셨죠? 비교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에서도 어, 무흠결성. 인간은 아무리 뛰어난 이 세상의 위인이라 할지라도 연약하거든요. 흠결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이거는 창조주 하나님께, 하나님께만 쓰던 용어예요. 이게 이해 가십니까? 무슨 얘기인지? 완전 무결을 뜻하는 거죠. 완전 무결. 완전성, 무결성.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무흠결. 네? 네? 그 다음에 완벽성. 유일한 절대성. 이거는요, 어, 창조를 하시니가 자기를 계시해서 말씀을, 성경을 이렇게 드러내신 건데, 포네라고 하는데, 말씀을, 어, 유일하신, 유일하신, 유일하신 뭐냐면 창조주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래서 유일신, 유일신 그러잖아요. 모든 어, 종교학자들조차도 하나님은 유일신이라고 부르잖아요. 유일하신 창조주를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창조주는 이름이 여호와입니다. 자기를 계시할 때. 이 뜻은 스스로 계신 자예요. 스스로 계시다는 뜻은 뭐냐면 창조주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름 자체가 창조주예요. 너희가 생각으로나 이념으로나 철학으로나 과학으로 어 이런 걸 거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창조주, 원, 원 창조주가 바뀌지 않아요. 그게 창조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 너희 생각에 제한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거룩하신 거예요, 이게. 이 거룩은. 자, 이 놀랍죠. 너무 놀랍죠. 이 만약에 깨끗한 금그릇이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그릇이겠죠. 근데 여기 똥이 하나 딱 묻어있으면 흠이 있는 거예요. 거룩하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단어 몇 가지가 존재하잖아요. 하나님, 여호와, 예수, 임마누엘, 그리스도, 메시아. 동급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거룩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 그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할 때 이게 거룩할 성자인데 이게 바로 거룩이에요. 이게. 특별히 하나님께만 원래 붙이던 건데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는데요. 성도라고 부르는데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해가지고 성도가 되는 겁니다. 이 따를 도자예요. 따르는 거예요. 누굴 따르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이에요. 근데 이 너무 놀라운 사실은 이 그리스도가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지금 그리스도가 예비된 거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그 방법이 뭐냐? 그러니까요. 칠 절에 뭐가 나오냐면 어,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죄사함, 즉 속량, 완전한 완벽한 죄사함을 주시는 거예요. 죄가 한 개라도 있으면 사실은 딱 한 개, 백만 가지 중에서 한 개만 있어도 거룩하거나 흠이 있는, 거룩하지 않고 흠이 있는 거예요. 자, 거룩하지 않고 흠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성도가 아니에요. 즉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다 드려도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성경이 응해야 되는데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뵐 수가 없어요. 받으시질 못해요.
거룩한 예배가 아니야. 거룩하지가 않아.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완벽하시기 때문에 흠결이 있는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왜? 받으면 그가 죽어요. 그걸 봐야 되는데 그게 만나, 만나는 거잖아요. 영적 교제를 딱 해야 되는데 죄가 있는 사람을 딱 만나면 그 어둠이기 때문에 확 소멸돼 버려요. 그래서, 그래서 완전한 죄 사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자체가 거룩하시고 흠이 없는 무흠결하시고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분이에요. 이것을 선물로 주시려고요. 이걸 어떻게 더, 덧입는 거냐? 죄사함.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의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니라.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죄에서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즉 죄사함 주시는 겁니다. 아, 내 억만가지 진짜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그 미래에 대한 죄까지 용서했다고 하니까 어떤 어, 그 사람이 질문을 하나 던지더라고요. 어떻게 내일 지을, 지을 죄까지 다 죄 용서가 일어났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속량, 즉 죄사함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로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인데 죄값으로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육체로 인간의 몸으로도 왔지만 완전한 하나님이시거든요. 완전한 하나님. 근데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요한이 뭐라고 그럽니까? 보라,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모든 죄입니다. 우리 태어나기 전이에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 죄 가운데서 고통받을 걸 아시고 그 과거, 현재, 미래에 시공을 초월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싹 죄를, 죄값을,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겁니다. 사실은 온 인류예요. 인류. 그런데 그거를 믿는 자에게만 사실은, 믿는 자에게만 사실은 죄사함이 임하는 거예요. 믿는 자는 믿음으로, 너희는 믿음으로 살리라. 이게 누굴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사함, 죄에서 완전한 구원자시라고 믿는 그 자들이 바로 죄사함을 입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까? 가져가셨잖아요. 십자가로 가져가신 거예요.
저주 재앙까지 다 가져가신 거예요. 죄 때문에 왔거든요. 사망까지 다 갖고 가신 거예요. 왜 죽으셨냐? 사망을 깨뜨리고 생명의 부활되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 아들로 오셨냐? 장자로 오셨냐? 우리에게 상속, 그, 이 영적, 이 신령한 축복을 상속시키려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딱 있잖아요. 영생을 얻은 겁니다. 이 죄사함을 받으면 그 증거, 이 증거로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하나님을 죄가 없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자격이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 이 거룩함을 이, 이 받아들이는 방법이 뭐냐? 영접하는 거예요. 성령이에요. 성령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성령이 거룩한 영인데 그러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거예요. 하나님 자녀 되면 끝난 거예요. 거룩한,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를 성전 삼아 들어온 거룩한 집 그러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이 복음이 조금 덜 깨달아지거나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요. 육체가, 우리의 육체가, 육체로 살아가는 이 삶이 완전하다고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실 때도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성경에 보니까 흠모할 만한 모습이 외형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없어. 그러니까 몸도 비리비리 하셨나 봐. 보니까 성경에 신학자들이 말하기를. 그러니까 유대인 그 율법주의자들의 눈에 보면요, 계속 이렇게 거룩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육체가 흠이 있게 보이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어 올바르게 이 정확한 복음을, 예수님을 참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는요, 그가 육신적으로는, 육신적으로는 불안, 불완전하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가난, 가난하고 병에 걸려 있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고 어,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요. 성령을 영접했다? 완전한 자입니다. 완전한 자예요. 이게 완전하다는 뜻을 갖고 있다니까. 이걸 덧입은 거예요. 그리스도는 이 우주에서 유일하게 거룩하시고 흠이 없는 분이에요. 그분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룩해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흠이 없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성령을 영접한 자들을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름만, 이름만 교회라는 곳에 무늬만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막 성도를 까잖아, 이렇게. 그거는 육신의 눈으로만 자기 눈에만 그리스도가 아직 발견이 안 됐는지 자기는 그렇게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되게 신령한 듯이 말하는 척을 하면서 그 사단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사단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뭐 특정인 사람 뭐 관심, 저 자신에도 관심이 없는데 뭐 제가 무슨 뭐 뛰, 목을 뛰어나겠습니까? 그냥 진짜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완전하고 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까? 성령을 영접했습니까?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까? 하나님을 영접했습니까? 완전 무흠결한 상태로 축복을 받은 거예요. 신령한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이게 신령한 거예요. 이게 신령한 겁니다. 이 가장 신령한 거, 가장 신령한 거는 하나님 자신이세요. 거룩 그 자체이기 때문에 신령 중에 신령이 거룩이에요, 거룩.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런 거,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육체의 연약으로 감싸겠어요. 그 시편 기자도 그렇고요. 이 성경을 기록한 기자들이 전부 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연약한 질그릇에 완전한 것이 들어왔구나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 깨달은 거예요. 이게 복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런 걸 보고, 이런 연약한 모습들을 보고 흠결로 보시면 안 돼요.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하나님은 그, 이, 이, 이거 하나도 중요하게, 여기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니까. 그게, 그, 그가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게 제일 중요한 거라니까. 여기에 빠져들면요, 끊임없이, 어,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 바라본 거하고 똑같은 짓을 합니다. 이게 뭐라고 하냐면, 이상한데, 저거 삼십 년 동안 비리비리하게 살았는데, 저 가난한, 가난뱅이 저기 요셉, 자기 아버지가 목수인데 일거리도 별로 없어가지고 맨날 굶기도 하고, 참 별거 없는 건데, 자, 저게 메시아래. 저게, 저 환장해, 저거. 예? 신성을 모독해 놓은 거야. 구원받았다. 하나님을 영접했다. 이게 신앙이 자라면, 신앙이 자라면 나중에 깨, 그 시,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표를 따라 깨닫게 될지언정 사실은 이 거룩이 언제 나타나냐, 우리에게. 성령을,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나타난 거예요. 이미 소유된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란 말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이거.
어떻게 우리 인간이 완전 무흠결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연약한데. 그러니까 우리는 못해. 거룩하지 않고 흠이 있는 게 죄인이야, 죄인, 죄인. 그 대표적인 게 제일 핵심, 핵심이 죄인이에요. 이거를 구원 주려고 하는 게 그리스도야. 그게 영접이에요. 그 죄사함이 믿어지겠죠. 그 증거로. 예? 예수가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모든 또 이, 이런 문제들의, 문제들의 죄인이요, 어, 주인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창조주만 주인이에요. 이거, 이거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자, 이해 가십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 두 번째 시간은 이 거룩에 대해서, 무흠결에 대해서, 이, 이 축복이 너무 신령한 축복이고 너무 어마어마, 어마어마해서 사실은, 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네요. 예, 깊이 누리는 한 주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하고도 신령한 축복, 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하셨는데 이게 깊이 누려지는 최고의 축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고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